오늘은 부산 수영구 망미동에 위치한 복성각이라는 중국집에 왔는데요. 여기 그냥 골목에 있는 중국집인데 와, 진짜 제대로 찾아왔습니다. 숨은 맛집이라는 게 바로 이런 곳 아닐까요? 오늘은 간짜장 그리고 탕수육 이렇게 세트 메뉴로 하나 주문했는데 만 팔천 원입니다. 와, 비주얼 장난 아니죠? 주문과 동시에 면도 직접 뽑으시고 탕수육도 튀기시더라고요. 간짜장 소스 보이시나요? 고춧가루 팍팍 뿌려가지고 싹 섞어줬습니다. 이게 면발에 소스가 제대로 배어야 맛있는데 와, 이 집 면발이 소스를 그대로 흡수하는 게 정말 맛있더라고요. 부산 해운대나 광안리에 혹시 여행 오시는 분들은 다른 곳도 맛있고 뭐 럭셔리한 곳이 많지만 제 생각에는 복성각이 진짜 부산 간짜장 맛집이라고 생각합니다. 딱 어릴 때 먹을 수 있었던, 요즘은 이런 맛이 찾기 힘들어요. 근데 어릴 때 먹던 그 간짜장 맛을 그대로 재현해주고 있습니다. 부산 수영구 망미동에 위치한 복성각, 부산 현지인 맛집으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.